맞아, 난 눈물이 나던데 부산 가니까 <웃음> <웃음> 어, 언니야? 오, 중학교 와. 때 <laughs> 어머, 옛날부터 코트머리를 아, 좋아하잖아 그렇지, 그래. 다 끼가 있는 거지 어, 소풍 MC는, 제 연예인들은 다들 소풍 m c 는한 번씩들 다 우리나라 연예인들의 아. 반은 소풍 MC라고 막는 <laughs> 거야. 저, <맞네. 웃음> 네. 아. 저 언니 노란색. 어, 아. 똑같네, 똑같네. 귀엽다. 그래. 고향에 가면 아마 진짜 그럴 것 같아요. 나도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. 예. 근데 지금은. 엄마가 예전에 살던 데도 다 변하고 막 이래가지고, 이제는 엄마도 군사를 잘 몰라.